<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오늘도 그냥 일하는 도중에 짧게 동영상을 찍으려고 이렇게 전화기를 켰습니다. 글쎄, 얼마 전에 구독자님께서 질문하신 것 중에 사랑이란 무엇인가 이런 것이 있었는데, 글쎄 뭐 사랑이랄까, 그거는 이제 여러 가지 사랑이 있겠죠, 그죠? 그러나 이제 우리 마음 공부하는 사람들이 말하는 사랑이란 것은 어떤 신 또는 뭐 불성 또는 뭐라고 할까요? 신성? 그 자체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연 그 자체이다. 그러니까 자연을 보고 사랑을 이해할 수 있다면, 그러면 이제 우리는 뭐랄까, 사랑을 신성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태양이 떴는데 태양이 선인과 악인에게 동시에 따뜻함을 비춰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태양은 악감정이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말한 것은 지금 이 자연을 선과 악으로 구분하는 것이 아니에요. 자연은 그냥 그대로입니다. 자연은 선도 악도 없어요. 그죠? 자연의 선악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 이제 동물을 잡아먹는 사자는 악인이라 해야 되지만 그게 아니에요. 이 자연계에서는. 그거는 자연의 순리라고 하죠. 그러니까 똑같단 말입니다. 사자가 개체들을, 그러니까 연약한 짐승들 개체 수를 줄이지 않으면 자연이 파괴된다고요. 왜냐하면 그들이 너무나 많은 풀을 뜯어먹어서. 그러니까 사자가 좀 그들을 죽여줘야 되고 <laughs> 그래야 이제 풀도 좀 살아남고, 그죠? 풀이 있어야 인간도 살 거 아닙니까? 풀이 없으면 인간이 그러니까 산소를 마시지 못하죠, 그죠? 그러니까 모든 것은 연결돼 있고 그 중에 태양이란 것이 있는데 그것이 정말 사랑에 가장 근접한 모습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누구에게도 해를 끼치지 않는 모습, 누구든지 항상 길러주는 마음, 어떤 사람이라도 미워하지 않고 똑같은 사랑을 공평하게 보여준 태양. 근데 그런 것이 사랑이라고 할 수가 있죠. 우리가 말하는 남녀 간의 사랑 같은 거 말고 그것도 뭐 그런 이제 태양의 사랑이 있었으면 좋겠죠. 아니면 바람 같은 사랑, 그죠? 바람은 그냥 뭐랄까 자유롭잖아요, 그죠? 어떤 한 사람에 집착하지 않죠. 그냥 우리를 시원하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또 지나가잖아요, 계속.
시원하게 만들어주고 지나가고, 그래서 시원하게 만들어주며 동시에 산소를 주죠. 바람이 없으면 산소가 없어서 사람이 당연히 죽겠죠. 왜냐하면 공기가 이렇게 대류를 하지 않으면, 바람이 없으면 결국 그 산소가 없는 지역에는, 그죠? 내가 지금 이 산소를 다 마셔봐요. 바람이 없다면 산소를 다 마시고 나면 나는 죽겠죠. 그러니까 바람이라는 것은 바로 모든 인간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존재고, 바람과 우리는 하나입니다. 그죠? 바람이 없으면 죽으니까. 이해가 되십니까? 바람이 없으면 죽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생명 공동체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한 몸이나 똑같아. 바람과 나는 전혀 구별이 없습니다. 이 바람은 그냥 와서 지나가죠. 이해가 되십니까? 심장이 나랑 아무 상관없이 내 안에서 뛰듯이 바람도 나를 스쳐가면서 마치 그 피가 산소를 인간에 공급하듯이 나에게 산소만 공급하고 또 떠납니다. 필요한 것만 주고 떠나요. 근데 우리 인간 세상에 예를 들면 어떻습니까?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다가도 나중에 나이 들면 필요하면 또 부르죠. 그래가지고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 그래가지고 막 울고 불고 하는 것이 저의 이제 미래의 모습이겠지만 어쨌든 하여간 그런 것이 또 인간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것이 바로 인간의 사랑이 그렇게 아름답지 못한 것이죠. 그러니까 나쁘다기보다는 그냥 그렇게 될 수밖에 없고, 나쁜 건 아닙니다. 절대. 이 자연계에 나쁨은 없어요. 이해가 되십니까? 그렇게 함으로써 또 자식이 더 독립할 수 있는 것이죠. 부모를 이제 좀 싫어하는 게 차라리 낫죠. 그럴 땐, 그죠? <laughs> 독립하기 위해서. 하여간 그건 뭐 이제 저는 거기까지 이제 깊이 들어갈 생각은 없었고, 그죠? 거기에 뭐 토론이 있을 수 있겠지만 어쨌든 거기까지 저는 끝내고, 어쨌든 그래서 사랑이란 것은 이렇게 자유롭고 아름답고 주기만 하고 그리고 또 그냥 이렇게 집착 없이 지나가 버리는 그런 아름다운 사랑이다. 그래서 그것이 뭐냐, 바로 이 신성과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사랑이라는 건 그런 불성의 본성이요, 신성의 본성이죠. 이건 이제 제 말이 아니고 달라이라마가 한 말입니다. 인간의 불성의 불성이라는 근원, 인간의 근원의 성품은 바로 사랑이다. 이렇게 사랑이라고 했고, 또는 이제 자비라고 했죠. 그러니까 또 뭐 예를 들면 기독교에서도 신성은 바로, 신은 바로 사랑이다 이렇게 했죠. 그러니까 이 사랑이라는 것은 신 그 자체이며 신의 성품이고 불성이며 또한 우리의 신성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연스럽게 누군가를 사랑을 할 때 우리는 신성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냥 바로 그 사랑 자체가 신성이니까 다른 게 없습니다, 따로. 그러니까 뭐랄까, 특별한 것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단지 달라이 라마의 말씀에 의하면 우리 마음이 너무 거칠어서 그래요. 그냥 마음이 고요하면은 그것은 신성 그 자체입니다. 근데 이렇게 이렇게 파도가 쳐요, 마음에서. 그러면서 그 달라이 라마 말씀하신 것은 거칠은 마음이래요. 거칠은 마음. 그러니까 우리의 거칠은 마음이 잦아들고, 그다음 우리의 이제 수행이 마음 깊은 곳에 있는 어떤 그 사랑에 닿으면, 마음 깊은 곳에 있는 그런 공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불교에서는. 또는 신성 또는 불성이라고 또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달라이 라마의 말에 의하면 불성이란 것은 거칠은 마음보다 더 깊이 있는, 그분은 미세한 마음이라고 했어요. 미세한 마음. 그래서 미세한 마음을 느끼면 그것이 바로 불성이요, 그것이 사랑이요, 그것이 이제 뭐랄까 정말 모든 것이죠, 한마디로. 그래서 이제 그러한 사랑을 계속 찾아가는, 그래서 우리가 수행을 할 때 어떻게 하냐면 사람들을 만나 사랑으로 대하고, 그죠? 그리고 어떠한 사람도 내 마음에 이제 물론 힘들어요. 어떤 사람은 되게 딱딱하고 이런 사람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당연히 나 쏴붙이고 이렇잖아요. 그럼 당연히 힘들죠. 근데 그걸 어떻게 극복하냐? 그거는 유일한 길은 뭐냐? 바로 사랑으로 접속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뭐랄까 수행을 통해서 거친 우리 바깥의 마음, 막 난리치는 바깥의 마음이 아니라 고요하고 침묵하는 그런 아주 미세한 마음에 접속을 하게 되면, 그것을 이제 거기에 닿게 되면 그 다음부터 그 사람은 모든 무한한 사랑으로서 모든 사람을 품어줄 수 있으며 어떠한 어려운 일에도 상처받지 않는 사람이 돼요. 그것이 이제 무협지식으로 말하면 금강불괴, 어떠한 타격도 받지 않는 사람이 돼요. 그것이 바로 이제 위대한 어떤 성인의 모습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여기에 지금 계시는 그곳에서 그 일을 수행하셔야 돼요. 사랑으로서 모든 사람을 품어주는 그 훈련, 그게 수행이에요. 그걸 하기 위해서 우리가 바로 이 땅에 온 것입니다. 그게 목적이에요. 삶의 목적. 그래서 왜냐하면 삶의 목적은 경험이기 때문에, 말하자면 경험을 통해서 우리라는 신이, 우리라는 전체가 계속해서 발전하기 위한 것입니다. 진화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만일에 이제 거기에 가시면, 아니 가신대, 여러분이 계신 장소에서 어려운 문제, 뭐 물질적인 문제도 있겠지만 그런 것도 다 포함해서 특별히 인간관계에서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어떤 사람의 말에도 상처받지 않은 그런 능력을 키우게 되면은 그때 여러분은 다른 곳으로 이동하거나 아니면 여러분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여러분을 떠납니다. 그러니까 분리가 돼요, 그 사람들하고.
분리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은 지금의 그런 상황에서 완전히 다른 경험을 하러 또 떠나게 돼요. 저도 그렇게 해서 10년에 한 번씩 제 삶을 바꿨습니다. 10년에 한 번씩, 10년이 아니구나. 처음에는 이제 25년쯤 걸리다가 나중에 또 10년, 또 10년, 이렇게 10년 주기로 저는 제 사는 나라를 바꿨습니다. 어떤 뭐 다른 지역으로 갈 수도 있겠고요. 하여간 그러한 이제 이동수가 생기는 거죠, 말하자면. 그렇게 새로운 직업, 직장이나 새로운 삶과 새로운 만남이 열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삶이 지겨우신 분들은 빨리빨리 모든 사람을 사랑하세요. 여러분을 싫어하는 사람도 사랑하세요. 그거는 너무 쉬운 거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뭐냐면 제가 여러 가지 이제 뭐 힌트를 드리면 수행법은 다양합니다. 예를 들면 마음 깊은 곳에 들어가는 훈련. 그러니까 내 마음의 깊은 파도를 지나서 내 가장 깊은 곳으로 들어가는 훈련을 하면 돼요. 그러면 그게 견성이고 그리고 현성이 되죠. 견성하고 나서 보고 나서 이제 자기가 실제로 신으로 바뀌는 그러한 이제 경험을 하게 되고, 아니면은 지금 이 순간에 머물면 돼요. 지금 이 순간에 머문다는 것은 바로 그 내 마음속에 미세한 그러한 마음과 하나가 됨을 말합니다. 미세한 마음과 하나가 되지 않으면 지금 이 순간에 머물 수 없어요. 아니면 또 알아차림 명상이 있습니다. 뭐냐? 그 내가 누구를 미워하는 마음과 한 걸음 떨어져 뒤로 물러나는 거예요. 알아차림을 통해서. 그러면 그 알아차림과 분리게 됩니다. 그러한 이제 방법을 이제 달라이 라마님께서 이제 아니면 다른 여러 스님께서 말씀해 주신 방법이고요. 제 방법은 또 어떤 거냐면 저는 실상을 바라보는 훈련. 그러니까 실상을 바라보면 어떻게 되냐면 제 경우에는 그것이 제 미세한 그 미세한 마음과 하나가 됩니다. 그때 실상을 신을 바라보니까 신을 바라볼 때 내 미세한 마음과 하나가 돼요. 왜냐하면 다 똑같, 어차피 다 그게 그거거든요. 불성이나 신성이나 어차피 그 고요하고 미세하고 사랑 많은 그걸 공통이에요. 침묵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 자유로운 마음, 그러한 마음이면서 동시에 굉장히 차분하고 침묵의 마음, 이러한 마음이 모든 종교나 모든 마음 공부에 같은 설명이에요. 같은 그것, 바로 그것, 신성이란 그것은, 불성이란 그것은 완전히 같은 성질을 갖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신성을 바라본다는 건 뭐냐? 내 내면의 미세한 마음을 바라보는 거예요.
똑같아요. 완전히. 설명도 똑같고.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저는 신성을 바라보는 훈련을 오래 했었어요. 상당히 여러 해를 거쳐서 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행은 잘 못하고 예를 들면 알아차림은 약하지만 저는 이제 실상 또는 신 또는 그대로 그 뭐라 자연 그대로를 바라볼 때 저는 마음이 열려서 마음의 고통이 사라져요. 그리고 대부분 그 즉각적으로 사라지고 사라지지 않는 경우에는 이제 자기 내부에 이제 업력이 강한 부분이 있어요. 그거를 이제 그 업력은 내가 태어난 이유예요. 이 업력을 해결하기 위해서 태어난 거야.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왜냐면 업력을 한 번에 다 정리를 못 하거든요, 사람이. 그래서 그런 특별한 업력이 있는 부분은 업장 소멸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죠? 그러면 그거를 기독교나 불교나 모든 종교가 똑같아요. 가장 깊은 미세한 마음, 가장 깊은 마음 속에 뭐가 있냐면, 거기에 뭐가 있냐면 이제 빛이 있어요. 맑은 빛. 그거를 이제 불교에서 명징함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하더라고요. 달라이라마 말이에요. 제 말이 아니고. 명징함. 그러니까 그것을 아주 깨끗하게 진실을 볼 수 있는 그런 빛이고, 그리고 이제 기독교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은 빛이다 이거예요. 빛은 모든 어둠을 물리친다. 그러한 말씀이 바로 빛이다. 그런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깊은 속에는 뭐냐, 모든 나의 상태를 완벽하게 실제를 바라볼 수 있는, 문제를 아주 뚜렷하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명징함이 이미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그냥 단순히 내가 견성을 하게 되면, 견성하면 모든 것이 열립니다. 견성하면 그 본성 안에 빛이라는 명징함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찾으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저처럼 신을 바라보시든지 아니면 수행을 하셔서 불교식 명상 수행을 하시든지 무조건 만나기만 하면 됩니다. 이 안에 이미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뱃속에 이미 들어있기 때문에 그 본성이 그거를 여러 가지 그런 방법을 통해서 그거를 접속만 하면 그 다음부터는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납니다. 그건 제가 체험한 거예요. 괴로움이라는 것이 오래 가질 못해요. 그냥 누가 나한테 쏴 붙이면 그냥 제가 이렇게 딱 실상을 바라보면 그것이 대부분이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그러나 사라지지 않는 것은 제가 이제 그 다음에 뭐냐? 그거는 내 업장 소멸을 위해서 뭐랄까 신이 준비해 준 거예요. 제 마음속에. 그거를 해결하라고 보낸 거거든요, 이 땅에. 그러니까 그거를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기회다 하고 그걸 해결하면 돼요. 자존심을 건드린다든가 뭐 그런 게 있을 거예요. 되게 나는 절대 못 참는 거, 외로움이라든가 뭐가 있을 거예요.
인간관계에서 특히 많아요. 보통 돈 문제도 있지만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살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걸 해결하게 되면은 새로운 진보의 길이 열립니다. 영적으로. 예. 하여간 그러면 뭐 더 이상 하면 좀 이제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짧게나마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